어짱 어짱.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괴짜 마법사의 마녀와 자동차 휠이 나왔는데요. 이 마녀 재료를 얻기 위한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마녀의 위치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마녀의 집에 가기 전에 이동속도를 좀 빠르게 먹어주고요. 자, 이 칠리 고추 물약을 가지고 갑니다. 자, 마녀의 위치는 사막에 있고요. 자, 사막에 보면은 자, 이쪽 왼쪽에 원숭이 그 제작자 머리 있던 곳에 새로운 공간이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마녀들이 어 뭐야, 선인장 박혀있는데 괜찮으세요? 어휴, 마녀들이 여기 있어요. 자, 마녀들한테 말을 걸면요. 자, 불 포션을 가져가 줬더니 짜란, 이렇게 자, 항아리에 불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고맙다고 하네요. 자, 다음 퀘스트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퀘스트는 스피드 물약을 가져오라는 미션이거든요. 자, 그럴 때는 자, 텔레포트로 돌아가가지고 기린 발굽을 넣고 스피드 물약을 한 개 챙겨가지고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스피드 포션을 가져왔어요 하면은 아이 고맙다고 합니다. 재료를 가져와 달라고 하는데요. 자, 보면은 고양이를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자, 고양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건데, 자, 고양이는 자, 고양이는 여기 사막 지역에 여기 있으니까 고양이를 챙겨가지고 가면 됩니다. 마녀 아줌마한테 가져다 주면은 그러면 이제 특별한 재료들을 또 모아달라고 합니다. 자, 블루 개구리. 블루 개구리를 가져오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자, 블루 개구리의 위치는, 자, 블루 개구리는 여기 바다 위에 바위에 있고요. 마녀한테 돌아가면요, 짜란, 자, 가져왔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용암 플라워를 가져오라고 하네요. 자, 보면요, 용암 플라워는 자, 여기 용암 맨 꼭대기 있거든요. 자, 이 용암 맨 꼭대기에 가면은 자, 용암꽃이 있습니다. 자, 예쁜 용암꽃을 가지고 가서 자, 마녀한테 가면 되는데, 자, 이렇게 용암꽃까지 가져가면요, 마녀가 아이 고마워 하면서 자, 마녀의 캔을 갖다 줬습니다. 자, 이 마녀의 캔을 가지고 딱 가면요, 짜란, 여기도 이제 마녀의 캔이 생겼고요. 마녀의 캔을 넣어가지고 이제 재료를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저는 재료가 처음에 고추랑 어, 이동속도 포션이랑 고양이랑 그리고 용암꽃 그리고 개, 개구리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랜덤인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다른 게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마녀의 재료를 모두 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쪽에 보면요, 여기 해파리가 있는데요. 어, 저한테는 안 보이네요. 음, 저 폭포 속에는 해파리가 있고요. 이쪽에는 또 파란색 개구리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면은 자, 여기 나무 위에는 샐러드가 있습니다. 샐러드. 자, 이 샐러드도 챙길 수 있고요. 오, 맛있어 보이는데? 샐러드도 있고요. 자, 이쪽에는 또 사막, 사막 고양이도 있었고요. 자, 여기는 용암꽃도 있었습니다. 자, 용암꽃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재료가 한 개 더 숨어져 있는데요. 거미줄 끝에 여기 이쪽에 한 박쥐가 있을 거예요. 여기 박쥐도 있으니까 만약에 다른 친구들도 한번 보면서 이게 랜덤이어서 랜덤 요소를 찾아가지고 친구들이 한번 마녀의 재료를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동차입니다. 자, 자동차 아이템을 한번 볼까요? 로벅스 사백짜리 아이템. 자, 이 자동차를 한번 구매했는데 이 자동차 휠은 엄청난 후구 아이템이야. 자, 보면요, 자동차 휠을 넣으면요, 자동차 휠을 넣고 먹게 되면요, 냠냠찹찹, 제가 째란 자동차가 됩니다. 어잉? 어잉? 이게 뭐야? 자동차 휠에 여러가지 재료들을 넣으면요, 자, 똑같은 새로운 자동차로 변하는데요. 자, 이 자동차 휠은 뭐든지 다 자동차로 바꿔버리는 그런 재료. 뭐야, 카 아니야, 이거 카? 카로 변했어. 이거 뭐야, 맞아? 빠라빵 빠라빵 찡찡 빵빵 찡찡 빵빵. 요정. 어, 요정이랑은 바뀐다. 요정이랑 자동차랑 섞으면 뭐가 됐지? 어잉? 조그마한 자동차가 됐어. 이게 뭐야? 에라이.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마녀와 자동차에 대해 알아봤는데, 아, 이거 자동차는 이거 사백 로벅스에 비해 너무 안 좋은 것 같고, 이 마녀가 확실히 좋은 것 같네요. 이 마녀는 로벅스, 차라리 마녀가 로벅스였으면 인정하는데, 아이, 자동차 별로네.